오늘 본문을 보면 여호수아는 아이성 첫 전투에서 36명이 죽고 3,000명이 올라갔다가 패해서 쫓겨서 본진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그리고 이 상황을 맞닥뜨린 여호수아는 자신의 옷을 찢고 주님 앞에 나가서 궤 앞에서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려서 머리에는 재를 뒤집어 쓰고 기도합니다. 오늘 표현대로 보면 저녁 때까지, 아마도 아침부터 저녁 때까지 계속 기도했을 겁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 이렇게 얘기합니다. 주 하나님, 우리 백성을 요단강 서쪽으로 잘 건너게 하시고는 왜 우리를 아모리 사람의 손에 넘겨 멸망시키려 하십니까? 차라리 우리가 요단강 동쪽에서 그대로 살았더라면 좋을 뻔하였습니다. 주님, 이스라엘이 이 원수 앞에서 패하여 되돌아왔으니 이제 제가 무슨 말을 할 수 있겠습니까? 라고 하나님께 따집니다. 여호수아는 아마도 여리고성의 놀라운 승리를 거둔 다음에 아이성을 쉽게 정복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었을 것 같아요. 근데 아이성이라는 곳에 두 번째로 쳐들어갔을 때 엄청난 패배를 맞이합니다. 그리고 여호수아가 놀랍게 하나님을 원망합니다. 하나님, 차라리 우리를 서편으로 건너게 하지 마시고 요단 동편 거기 있던 땅, 세 지파가 있던 땅 거기 잘 살게 하시면 되셨지 왜 서쪽으로 넘어오게 하셔서 패하게 하셔갖고 우리를 이렇게 힘들게 합니까? 라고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런 얘기를 모세가 한 적이 있던가요? 모세는 원망을 한 적이 없습니다. 제가 막 검색을 해보고 찾아봤는데 모세는 백성이 원망할 때 그 원망의 중재자로 하나님 앞에 있었지 하나님을 향해서 직접 원망한 적이 없었어요. 근데 여호수아는 놀랍게도 직접 원망합니다. 모세와 여호수아의 극단적인 차이입니다. 저는 이 모습을 보면서 여호수아가 모세보다 못해갖고 믿음이 없나 보다 이렇게 생각했어요. 그런데 저하고 조금 다른 시각을 가졌던 분이 깔뱅이라는 분이 계셨어요. 깔뱅이 자기의 여호수아에 대한 주석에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들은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공포에 치를 떨었다. 하늘에서 오는 공포를 맞닥뜨려서 어찌할 바를 몰랐다.
깔뱅의 이 말이 어쩌면 여호수아의 마음 상태를 잘 대변하는구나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여호수아는 왜 우리를 아모리 사람의 손에 넘겨 멸망시키려 하십니까? 라고 하나님께 원망하는 이 말이 그냥 단순히 원망이 아니라 자기가 감당할 수 없는 공포 때문에 이렇게 얘기했던 거 아닌가 싶습니다. 이런 깔뱅의 말을 생각하면서 상상해 보면 이렇습니다. 오늘 본문에도 나오지만 이스라엘 백성이 이제 패했습니다. 아이성. 그랬더니 어떻게 되겠습니까? 가나안 사람들이 자기를 에워싸고 공격할 거라고 얘기합니다. 왜 이렇게 생각할까요? 여리고성에서는 놀라운 승리를 거뒀습니다. 가나안 사람들이 다 놀랐을 겁니다. 그런데 아이성에 올라가서 진짜 전투를 해보니 이스라엘의 군사력은 별 볼 일 없는 거죠. 심지어 이때는 하나님이 도와주는 것 같지도 않습니다. 그러니 가나안 사람들의 입장에서 어떻게 생각하겠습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이 참 형편없네. 그리고 하나님이 이 사람들을 도와주지 않네. 우리가 상대할 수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생각을 여호수아는 했던 것으로 보여요. 우리를 에워싸서 공격하면 어떻게 됩니까? 라고 하나님께 원망 혹은 불평 혹은 간구를 여호수아가 합니다. 깔뱅의 본대로 하늘에서 온 공포를 여호수아는 경험한 거죠. 근데 깔뱅은 이 상황에서 10절을 딱 넘어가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10절은 이렇게 되어 있어요. 하나님이 여호수아의 원망에 대해서 응답하시는 거예요. 하나님 10절에서 뭐라고 그러냐면 일어나라, 어찌하여 이렇게 엎드려 있느냐 라고 얘기합니다. 저는 하나님이 뭘 들어주시려고 그러나 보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깔뱅이 여기서 뭐라고 얘기했냐면 이 장면은 하나님의 분노의 꾸중이다 라고 얘기하셨더라고요. 저는 그냥 하나님이 들어보시려고 그랬나 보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깔뱅의 하나님의 분노의 꾸중이라는 말이 어쩌면 맞을지 모르겠다 생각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왜 분노하셨을까요? 자신의 잘못을 모르고 하나님을 원망하는 여호수아에 대해서 분노하신 겁니다. 자기가 뭘 잘못했는지 모르고 하나님을 향해서 원망하는 겁니다. 다 불살라 버리는 것을 의미할까요? 월터 브루만이 이 사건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완전한 진멸의 기본은 이스라엘이 아무것도 소유해서 안 된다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이 유혹받지 말아야 한다는 것이다. 다시 읽어드리면 완전한 진멸의 기본은 이스라엘이 아무것도 소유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이 유혹받지 말아야 한다는 것이다.
유혹받을 것을 다 제거하라는 겁니다. 그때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다고. 근데 이것을 매번 그러냐? 딱 한 번만 하라고. 여리고성에서 딱 한 번만 하면 너희들이 다른 성에서 너희 것을 취할 때 잣대가 될 거라고. 그런데 그 딱 한 번도 이스라엘 백성을 하지 않습니다. 왜요? 자신의 욕구와 돈을 사랑하는 마음이 하나님보다 앞섰기 때문입니다. 또 하나 볼 것은 이렇게 완전하게 진멸하지 않았을 때 다른 악이 자란다는 겁니다. 그 중에 하나가 주객의 전도입니다. 여리고성을 점령하기 위해서 여호수아가 정탐꾼을 보냈을 때는 정탐꾼들이 고백을 합니다. 뭐라고 고백하냐면 하나님이 역사하신 것에 여리고 사람들이 간담이 녹았습니다 라고 얘기합니다. 그런데 아이성을 정탐하고 돌아온 정탐꾼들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이성은 작아서요 3,000명만 올라가서 싸워도 이길 것 같아요. 자기들이 여리고성에서 승리한 것 같이 얘기합니다. 또한 자기들이 힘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리고성에서 행했던 그 행위가 하나님이 한 행위인데 자기가 한 행위같이 얘기하는 겁니다. 자만심이 있는 거죠. 근거 없는 자만심이 그들에게 싹 텄고 그것이 그들을 오만하게 만들었습니다. 그 오만에 대해서 하나님이 얘기해 주고 싶은 겁니다. 그러기에 하나님께서 아간이 범죄한 것을 알면서 그리고 그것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이 아이성에 쳐들어갔을 때 패배할 것을 이미 정해놓고도 이스라엘 백성에게 얘기하지 않습니다. 왜? 얼마나 이것이 무서운 일인지를 알게 하고 싶어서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7장 12절에 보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들이 자청하여서 저주를 불러들여서 그들 스스로가 전멸시켜야 할 물건이 되었기 때문이다. 여리고성의 것을 전멸하지 않았더니 뭐가 됐다고? 자기가 전멸돼야 될 대상이 되었다고 얘기하는 겁니다. 자기가 파멸돼야 될 대상이 되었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이렇게 뭔가 알려주고 싶습니다. 너희의 욕구가, 너희의 돈에 대한 그 사랑이 나보다 앞설 때 우상보다 더 무서운 사건이 될 수 있다고 아이성 사건에서 아간의 그 도둑질에서 알려주고 싶습니다. 그리고 그 아간의 사건을 그냥 멈추는 것이 아니라 아간과 아간의 일족을 다 죽이십니다. 이건 정말로 잔인한 일 같습니다. 와, 하나님 너무 연대 책임을 지는 게 잔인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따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과정이 어떤 과정일까요? 이스라엘 사람도 잔인하다고 느꼈을 겁니다. 그 잔인하던 그 과정 속에 이스라엘 사람들은 자기 반성이 있었을 겁니다. 왜요? 아간이 그런 사람인 것을 알고 있었을 거니까요. 아간이 돈에 욕심이 많고 아름다운 곳에 쉽게 유혹에 빠져서 물건을 훔칠 수 있는 그런 사람이라는 것을 아간의 가족들, 이스라엘 백성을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방치했어요. 그랬더니 어떻게 됩니까? 이스라엘 전체가 위험에 빠지는 도둑질을 한 거죠. 이것에 대한 경고입니다. 자기에 대한 점검을 하라고. 공동체가 살기 위해서는 공동체가 서로 잘 보듬어 줘야 된다고, 서로 잘 안내해 줘야 된다고, 서로 부족한 것을 채워줘야 된다고 얘기해 주는 겁니다. 이걸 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의 위험이 찾아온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무섭고 어떤 면에서는 자비로우신 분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본문을 보면서 하나님이 무서웠습니다. 그러다 갑자기 하나님이 자비롭구나 생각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그런 인간을 향한 분노가 아간에게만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그런 분노가 과거에만 있었겠습니까? 하나님의 그런 분노가 저에게는 없었을까요? 저는 저에게도 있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목사들에겐 더욱더. 그런데 그 분노를 저한테 다 쏟으면 제가 살 수 없으니까. 그 분노를 누구에게 쏟아붓냐면 십자가에 하나님이신 예수에게 쏟아붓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마가복음 10장 45절에서 인자는 섬김을 받으러 온 것이 아니라 섬기러 왔으며, 그 다음에 뭐라고 얘기하냐면 많은 사람들을 구원하기 위하여 치를 몸값으로 자기의 목숨을 내주러 왔다. 그 대가를 치르는, 아간의 대가를 치르는 몸값으로 예수님이 오신 겁니다. 아간보다 못한 저의 대가를 치르기 위해서 예수님이 오신 겁니다. 십자가의 사건은 그것을 구원하기 위해서 시간과 공간을 넘어서 우리에게 다가오십니다. 이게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이 된다는 건 그냥 예배를 잘 드리고 예전을 잘 하고 헌금을 내고 뭐 이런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된다는 건 하나님의 언약을 실천하는 거예요.
그럴 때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아이성에서 전투에 지면서 하나님의 백성의 자리에서 탈락합니다. 왜? 그들이 언약을 지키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실천하는 자로서 있을 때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만나고 이미 우리를 위해서 자신에게 분노를 다 쏟아놓으신 삼위일체 하나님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그런 하나님을 통해서 우리가 조금은 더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조금은 더 하나님 백성답게 살아가는 오늘이기를, 그리고 우리의 욕구와 우리의 감정이 하나님보다 앞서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그럴 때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의 백성이 될 것이라고 믿습니다. 그런 우리가 되기를 소망하며 이 시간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삶이 가끔은 우리의 욕구가, 우리의 감정이 하나님보다 앞섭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언약과 말씀과 뜻을 잘 먼저 보는 우리이기를 소망합니다. 나보다 하나님이 앞서기를, 하나님보다 내가 앞서지 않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것을 소망을 담아 이 모든 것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